더블유가 좀 더 적게 들, 들지 않냐? 아. 어! 오빠 안 맞았어. 한 대만.
어?
어? 아! 오빠 안 맞았어.
오, 오, 씨, 먹었다. 어? 뭐지? 햇, 안 맞지롱. 어, 와우. 너, 너 느낌 좀 없는데?
브라이어 위에 있었다.
네, 봤습니다.
먹었을까? 아! 아, 그거 해놨어. 아.
씨에스 먹고 싶으면 맞아야지. 씨에스 먹고 싶으면 쳐 맞아야지. 아, 이게 맞아? 오, 속박만. 어우, 씨. 어, <laughs> 형님 궁은 있어요?
아. 음.
형님, 이쪽으로 백이요.
와드 방어 좀, 방어!
어, 저리 꺼져. <laughs> 어우, 씨, 벨코즈까지 와.
어? 뭐야?
오는 거 맞냐? 아, 형님.
어?
아, 아, 나 이런.
뭔데?
왜?
이게 해주시고.
이게 되나 근데?
이거 잘못 맞으면 나, 어, 죽나? <laughs> 어, 어, 씨, 잘 쏴.
브라이어 밑일 거야 아마. 조심들 해.
Q 거리 안 닿을 때까지 쏴야 되겠다. <laughs> 아,
간다.
형님 밑, 밑에 보셨죠?
응, 봤어. 가는 중. 어? 공 쏘는데 너한테? bottom에 쓴 거야?
bottom에 쐈나 본데요?
아, 육렙이네. 브라이어.
어우, 길어.
맞췄다. 너도 잡을 수 있겠는데?
한번 각 좀 봐야 되겠는데. 한 대만 더 맞히면 되는데. 럭스야, 어디가?
일단 육렙부터 찍자.
아, 눈치챘어, 럭스. 빠른 것. 아, 눈치 빠르네. 어, 브라이어 top. 지원 가능합니다. 어, 나이스. 어, 죽나? 아우! <laughs> 아, 예리해. 아, 예리해. 아우! <laughs> 아, 안 돼. 미안해. 잘못했어.
아, 날라온 소리 들었지?
미드야, 미드. 저거 나 먹고 싶어가지고. 어, 형님 거기. 아, 한 발은 너다, 엄마.
음파 맞고 죽어버렸네.
럭스 들어와, 들어와. 어디 갔어?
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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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가서 음파를 맞춰주고.
아! 그래, 서로 맞자.
어? 뭐야?
뭐 먹고 죽은 거지?
아! 어, 야, 쏘지 마. <laughs> 또 미드야? <laughs> 그만해. 왜 나한테 자꾸 궁을 쓰지?
얼탱이가 없네.
아, <laughs> 끝났습니다.
아, 뭐야. 아씨. 똥바람이 대마도를 갔다 왔어.
아, 보 터지면 진짜 이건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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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. 놀랬다, 진짜.
백, 백, 백. 더 백해. 형님 살 수 있죠?
글쎄, 음파 피하면 살 것 같고. 피했다. 아씨. 정말 놀랬다. 와, 나, 씨.
백, 백, 백. 저, 아니, 아직 있어.
아, Q 찍어버렸어.
어, 리신 뒤에 갑니다.
봐주면 안 돼?
바, 봐드리고 있어요.
아, bottom. 이거, 이거부터 보자.
예. 아, 잡아요.
사고 터졌는데, 얘.
빨리. 어, <laughs> 저 죽을 뻔했습니다. 아, 라인 좋고요.
대형 사고인데, 얘. 더 짓는데, 얘, 쟤들. 하려고 저 위에서 싸우다가 나한테까지 왔다.
어, 잡겠다. 나이스. 어, 빨리 잡아요.
어, 리신, 리신, 리신. 얘 잡아, 일단.
아,
베인만 잡아봐. 가볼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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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볼게.
미드 없어요. 위, 뒤에 트페, 뒤에 트페. 어, 일단 다, 다 사셈. 뒤로, 잠깐만 빠져. 오케이. 저 그냥 미드 갑니다.
Bottom 가는 중.
꺼져. 안 돼. 살려줘. 살려줘. 이, 이 새끼들이 진짜.
자. 살았단 말이야?
한 발.
질긴 놈.
아으, 씨. 아, 대포 놓침. 아, 진짜 죽을 뻔했네.
아, 스택 쌓아야 되는데, 나.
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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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, 드페님. 잊지 않을게요.
아, 나 죽겠는데?
<laughs> 아, 저,
아, 빼야 돼.
<laughs>
미안하다. I'm sorry. 여기가.
아! 형님, 리신 미드 커버 좀 해줘요. 그쪽 갈게요. 갑니다. 위쪽으로 쌀게요. 오케이, 드세요.
아, 됐어. 나 그냥 이거 먹을게.
오!
아하하!
<laughs> 이쪽으로 오면 안 되죠.
나이스. 맛있었어?
아, 맛있어요. 아, 맛있어.
야.
오, 나이스. 저 왔어요. 오긴 왔는데. 잡어. 아,
난 몰라. 이제 알아서 해. 할 때, 할 만큼 다 했어.
야, 빼, 빼. 먹지 말라고. 금방지게 도구가 씨에스 다 압수.
어?
<laughs>
지금 이거 도구가 만든 건데.
하지만 먹으면 안 되죠.
어?
대포 먹고 싶냐? 한 대 맞고 먹어야 되는데. 아, 불쌍해. 어떡하지? 리신 용이요? 형님.
와, W가 안 써졌어.
아, 이거 내가 가서 정리해야 되나?
아, 이게 W가 안 써지나? 못 잡을걸? 어?
가세요. 저리 가세요. 네 발 중에 한 번 맞히면 되죠.
이분 계좌를 컸네?
아, 여기 있다. 너 아직 안 갔니? 뭐 한번 하자고? 들어와. 자, 갑니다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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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<laughs>
이 친구 아주 신났구만.
아, 리븐 오는 것 같습니다. 뒤에. 그럼 가야지. 어, <laughs> 리븐까지 옵니다. 도망쳐.
엄청 게임 가는다.
야, 제이스 정신 차려. <laughs> 아, 잘 가요. 어, 형님, 저 죽었어요. 오, 스턴. 아, 와, 아, 큰일인데, 이거. 나 제압 큰데?
한 천 원 먹었겠다, 야.
그러니까요. 어, 안 되는데? 오, 오, 놀래라. 안 되는데? 아야야야, 안, 아.
이 친구들아, 왜 그러는데?
야, 가줄게요.
되나?
고고. 아, 이거 리븐 때문에 많이 불편한데?
오, 씨, 친구들아.
아,
레오나 있나? 나 다 왔어. 나 다 왔어.
얘, 얘,
여기까지.
얘 잡아, 그냥.
레오나 여기까지.
어디서 금방지게. 어, 또 죽나? 아, 잘 가. 어, 유무 켰어.
잘 가요.
어, 전멸이 물어. 오, 생존.
나이스. 급해 역충 부려가지고 여기까지 오면 죽는 거야. 진짜.
뭐,
하도 뺐어. 죽어.
한따까리 하자고. 한따까리 하자고?
죽으셔야지요. 욕심 부렸으면. 알았어.
죽어, 씨. 어, 어, 살려주셈. <laughs> 아, 아, 짧아.
좀 죽어봐, 이 새끼들아! <laughs> 좀 죽어보라고!
오,
피해버리지?
이쪽으로 오세요. 위쪽으로, 위쪽으로. 궁 쓰시던가.
저기 사.
<laughs>
아, 공이 있었지. 여기 왜 가?
뭐, 뭐, 이, <laughs> 뭐, 뭐, 뭐. 야, 투패 잡아! 씨. 어, 긴급 탈출 못하게. 어디.
나 겁나 세. 오예, 스텝. 스텝.
<laughs> 니네 낚인 거요.
내가 간다, 니구나. 기다려라. 잘 가고.
잘 가고. 아, 짧다.
고.
어, 투패, 위에. 구해주셈. <laughs> 아니, 끝내요, 끝내.
아, 이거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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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바, 로바, 로바.
뭘.
로바, 로바. 안 돼!
아, 네, <laughs> 끝내요.
안 가!
갑니다.
안 가. 안 가. 아, 때리지 마, 제발.
아, 잘 가요잉.
로바, 로바. 얘들아, 로바, 로바. 제발, 로바. 제발. 아, 이 잔인한 것들.
<laughs> 십팔 케이 데스.
아. 브라이어, 지금 아래쪽일 거야. 한번 살짝 빼줘야 돼.
어, 가지마. 아직 가지마.
여기 바위게 쪽만 확인해봐, 바위게 쪽만.
나이스. 브라이어 올 때 됐는데.
아, 못 잡네, 저거를. 어, 왜, 왜, 왜? 어,
제발.
어우! 형님 잡아요.
제발.
예.
아이씨, 와드 해버리네.
어, 왜?
휴!
<laughs> 형님.
이거 라인 밀어주고 가야 되잖아, 내가.
아, 일단은, 예, 밀어줘요.
밀어야 돼, 밀어야 돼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
으, 어쩔 건디.
그치. 존나 맛있지.
<laughs> 어, 브라이어 너.
어, 물었어? 뒤로 가는 중!
어, 구해야 되는데.
뒤로 가는 중! 살아봐!
일단, 잡아요. 못 잡을 것 같은데요?
감옥 가겠는데?
형님, 여기 브라이어 밑에. 밑에 브라이어. 일단 잡고 죽던가 해야 돼요.
됐어, 또 싸워야 돼, 싸워야 돼.
예.
아! 큐, 씨.
아, 트리플 킬.
아, 템 사올걸. 아.
어, 카스, 카사딘 없어. 일단 가긴 해. 이거 죽어. 바로 앞에서 죽여. 아, 못 먹었어. 카서스가 없어가지고. 아, 봇. 그만. 아, 나이스. 카서스 없, 아, 카사딘 없어. 빼라, 봇. 오래 싸우지 마.
아, 이거 만화 관리가 안 된다. 큰일 났다. 이거 좀 아닌데. 아, 씨, 내 정신 딱 털렸, 다 털렸네. 아, 얘 밑에 있네.
뭐야. 아,
어라, 뛰겠네.
저도 가긴 해요.
아, 제발! 그렇지. 아, 내 궁 있으면 이렇게까지 잡겠는데, 얘들까지.
미드 없어요.
너무 아까운데? 어.
아하. 꺼지셈. 귀찮게 하지 말고.
어?
왜 날 패?
까비. 와.
야야야야야야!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더블 있어. 나 단단해. 역시 마오카이는 탱이야. 아, poking 있지 않습니까? 잊어버렸네?
형님 밑으로 내려.
때려봐, 때려봐, 때려봐.
어? 어? 어, 센데요?
올라오.
오케이! 오케이!
나 안 죽는다고.
카사딘 어디 있죠?
몰랐어. 카사딘 따위. 알게 뭐야.
어, 카사딘.
몰라, 나 단단해가지고.
어, 잘 피해, 잘 피해. 형님 여기 있으면 될까요? 아, 이, 야.
이렇게 봐라?
오, 형님,
이렇게 봐라?
안녕히 계세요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?
잘못된 것 같아.
안녕히 계세요?
어디 갔었어?
<laughs> 어이, 어이, 나, 무섭잖아.
죽으셔야죠, 그러면. 죽으셔야죠.
어?
들어가는 순간, 아, 건너다 그렇게 죽겠네. 아, 딱 그거 입 벌리고 잘 먹네. 기가 막히게 먹는 거.
보스랑 칸, 다 죽으면 안 되는데?
그 사람, 거기까지. 야! 한태야!
어,
아, 이거 대형 사고 되게 만드네. 들어와도 못 때리고. 아!
아, 이거 대형 사고인데?
할 건데, 저거.
그렇다고 텔 타긴 좀 아깝잖아요.
그치?
저거 잡아야 돼요, 잡아.
가볼래? 티피 안 될걸?
저 쉴드 빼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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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 날라왔어. 피했냐?
예, 피했어요, 피했어.
아닌데. 여기 있다.
어? 어, 나 죽었어. 아!
아, 이걸 데려간다고?
말했잖아요. 오래 끌면 안 좋다고요. 어, 이거 죽겠는데? 아, 형님, 바루스를 잡아줘야 돼. 바루스. 소나가 아니고.
Hello, W.
바로.
아싸! 바로 뺐잖아!
아,
분위기 야구만. 어? 이 새끼 뭐야?
어, 예.
살렸어!
오, 어우.
살아, 형이 살렸다.
<laughs>
<laughs> 너 살렸다, 안 살았다.
Nice, good. 아니야, 아니야. 무리하지 마봐.
싸우지 말고, 싸우지는 말고. 바루스, 바루스.
바루스.
바루스. 또 빠졌어, 바루스. 야, 빼자. 귀엽다, 귀엽다, 빼자.
아, 너무 아까운데, 이거.
아, 이거 내가 피가 없어가지고.
처형. Good shot. 아니요, 지금 세 명이면.
일단 해봐, 나 이거 피했어.
아, 까비. 아, 이지.
아, 이래서 내가 탱.